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성남지부가 오늘 오전 열한 시 야탑동에 위치한 라온제나에서 제이십삼 회 지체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오늘 행사는 박준호 희망나눔 예술단장이 이끄는 윤설로 장구팀의 공연을 시작으로 권순자, 한용수 가수의 트로트 공연이 있었습니다. 본 행사에는 김태년 수정구 국회의원, 윤영찬 중원구 국회의원, 최만식 경기도의원, 박은미 성남시의회 부의장, 조우현 성남시의원, 이군수 성남시의원, 윤희선 성남시의원, 김윤환 성남시의원을 비롯한 정치인과 현근택 장애인연합회 자문변호사, 이기원 장애인연합회 후원회장 등이 참석하여 행사를 빛내주었고, 김생수, 정필근, 정병섭, 오지현, 유지호 오명이 지체장애인 복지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신상진 성남시장의 표창패를 받았고, 양유명, 송종만, 윤도순, 김한울 사명이 김태년 의원과 윤영찬 의원, 안철수 의원, 김병욱 의원으로부터 장애인 복지 유공에 대한 표창패를 받았습니다. 이어 곽양섭 지체장애인협회 회장의 인사말과 신상진 성남시장, 김태년 수정구 국회의원, 윤영찬 중원구 국회의원, 박은미 성남시의회 부의장의 제이십삼 회 지체장애인의 날 행사를 축하하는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지체장애인협회 성남시지회 곽양섭입니다. 네. 가을향 물씬 풍기는 만추계절 십일월입니다. 오늘 제이십삼 회 지체장애인의 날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장애인 복지와 권익 증진을 위해 함께 애써주신 신상진 성남시장님, 국회의원, 도의원님, 시의원님, 성남시 공무원님, 후원님, 봉사자님, 그리고 지체장애인들을 위해 불철주야 수고해 주시는 김광환 중앙회장님,
회장 신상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올 한 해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어려움이 많으시죠? 예, 이번 십일월 십일일이 지체장애인의 날이에요, 그렇죠? 예, 어, 여러분들 박양섭 회장님 비롯해서 이렇게 수고하신 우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우리 성남시에서도 우리 장애인 우리 이동권이나 또 장애인 복지 일자리 정말 중요하죠. 그런 거 위해서 예산을 늘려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죠? 우리 조금 조금 하는 것이 정말 장애 가지신 우리 회원님들의 하루하루의 삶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 시에서 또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로 부족하지만 신경들 많이 쓰고 있으니까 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잘 지내시고요. 우리 지체장애 우리 가지신 분들 뭐 선천적인 것도 있고 후천적으로 장애 가지신 분들 계시지만 정말 얼마나 겪어봐야 하는 거죠. 어, 당사자 아니면 모르시는 그런 어려움들 잘 극복하시고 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우리 성남 시민으로서 우리 지체장애 가신 여러분들이 그 불편을 많이 덜해가도록 하는 여러 가지 노력을 또 시에서도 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지체장애인 날 아, 기념식을 하고 있는데 오늘 행사의 의미를 살펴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원치 않게, 원치 않게 비록 장애를 갖게 되었지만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씩씩하게 서로 격려해 가면서 힘내서 살자, 이걸 함께 북돋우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 곽양석 지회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께서 수고를 아끼지 않으시고 오늘 행사를 마련하셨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날이니만큼 오늘 이 기념 일에 취지를 잘 살려서 오늘 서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따뜻하게 어깨 걸어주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윤영찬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얼굴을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장애인 회원님들의 생일날과 같은 날입니다. 어, 먼저 축하드리고요. 어, 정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렵습니다. 경제가 어렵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는 뭐 엄청나게 천정부지로 뛰고 있고요. 어, 금리도 높아서 이 저기 저 부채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내년 예산이 아, 육백오십팔 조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삼 조 정도, 삼 조 좀 넘는 예산이 장애인 예산으로 편성이 됐습니다. 지난해보다는 조금 늘어서 그나마 아, 다행스럽습니다. 아, 그런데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우리 장애인들에게 좀 더 많은 예산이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저도 국회에서 여러분께 더 많은 예산이 지원될 수 있도록 또 손을 하나 더 얹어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양섭 회장님, 어, 정말 열심히 잘해주셨죠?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줄까요? 예. 오늘 여기 계신 분들 마음껏 즐기시고 또 우리 모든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들이 또 장애인과 어, 함께 손잡고 또 갈 수 있도록 어, 여러분과 저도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남시의 부의장 박은미입니다. 오늘 스물세 번째 맞이하는 지체장애인의 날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 준비를 위해 노고를 다하신 우리 성남시 지회 곽양섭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굿타임즈였습니다.